네, 전세계 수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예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우리가 새 추자에 대해서 예, 살펴보셨죠? 이 새 추자가 날개가 이렇게 예, 짧은 새라고 하면 예, 부리가 좀 있고, 예, 그렇죠? 부리가 좀 있고 몸통이 이렇게 있는 이런 새를 본뜬 글자는 뭐라고요? 네, 그렇죠. 새 조자라고 했죠. 새 조자와 까마귀 오자는 한 개 차이입니다. 해일자처럼 이렇게 썼느냐 이렇게 썼느냐 차이죠. 새 조자 옆에 조류 입이 들어가면 이게 울명자, 자명종 할 때 울명자, 공명 이렇게 하는데, 까마귀 오자 옆에 입구가 들어가면 같은 새인데도 아주 새 취급 안 해줘요. 네. 오호 통제라 슬플 오자, 탄식소리 오자입니다. 여기에 바를 정자처럼 생기고 이렇게 밑에는 세조자처럼 생긴 글자가 있습니다. 어찌 언자입니다. 새 형태를 본뜬 글자인데 어조사로 언제 허약해서 어찌 언자입니다. 언감, 언감생심할 때 어찌 언자입니다. 요거는 종, 신의 종해자죠. 종을 요 손으로 밧줄을 이용해서 사람을 즉 끌고 오는 장면에서 종해자입니다. 종새는 뭐예요? 새는 새인데 종새. 여러분들 새는 새인데 종새가 뭐예요? 항상 새는 새인데 새장 안에 갇혀 사는 새가 뭡니까? 닭이죠. 그래서 닭 개자입니다. 계란, 군계일학, 양계할 때 닭 개자입니다. 요 요렇게 쓰기도 하고 요렇게 쓰기도 합니다. 새 밑에 있는 세조자 밑에 있는 거와 똑같은 형태죠. 요것이 둥지의 절구구자, 둥지에 해당하는, 까마귀나 까치들이 나무가지로 이렇게 둥그렇게 새 집을 만들었습니다. 까치집, 까마귀집. 그런 집을 갖고 있는 새, 신석자, 까치작자입니다. 신발석자. 왜 이게 신발의 뜻이 됐나면 보통 그 갯벌에 가면 이 이런 발자국들이 이렇게 새 발자국들이 찍혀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것이 신발 석자, 까치 작자가 되었습니다. 여기에 물수가 들어가면 그 그렇게 물가에 가면 이게 발자국이 많이 찍혀 있는 것처럼 있는 곳이 어디래요? 어디래요? 네, 개펄이죠. 개펄 석자입니다. 간석지, 석호, 네, 간석지 할 때 개펄 석자입니다.
옛날 옛날 예석자에다가 옛날 옛날 네. 옛날 옛날부터 이렇게 유명한 새 까치작자입니다. 오작교 할 때 까치작자입니다. 다른 새도 다 옛날부터 있었는데 옛날부터 에, 꽤나 유명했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하여튼 예석자 써가지고 까치작자입니다. 오작교 할 때 씁니다. 이 그 이 새조자에서 산이 들어가면 발 대신 섬도자입니다. 보통 어, 독도라든가 이런 섬들은 다 뭐예요? 섬들은 다 새들의 외로운 섬 하나? 외로운 섬 하나? 섬이 보통 바위, 바다에 떠 있는 섬은 산처럼 생겼죠. 외로운 섬 하나, 새들의 고향. 예. 섬도자입니다. 이 새들은 쪼아 먹잖아요. 그래서 이 섬도자에다가 손이 들어가면 이 우리가 이렇게 그 새가 쪼아 먹듯이 절구에다가 이렇게 방아질 하는 장면에서 찌을 도자, 다듬이질 도자입니다. 찌을 도자, 다듬이질 도자입니다. 도정한다 그러죠. 쌀을 찢는 거를 칠 분도 일곱 번 벗겨내는 거 칠 분도 그럽니다. 여러분 그 연주자들이 입는 옷, 신랑이 보통 이렇게 입는 옷을 뭐라 그래요? 흔히? 연미복이란 말 쓰죠. 연미복, 꼬리미자 써서 연미복 그럽니다. 왜 연미복이라 그래요? 그 지휘자들이나 그 신랑이 입는 옷들이 제비처럼 생겼어요. 그 옷 모양이. 그래서 이게 제비 연자입니다. 한 마리의 제비의 모양을 그려놓은 글자예요. 근데 지금은 이제 풀초자에다가 북명북자에다 입구 들어가고 이런 꼴로 바뀌었습니다만 옛날 그림 보면 제비 한 마리의 모습입니다. 그러니까 새조자나 새추자의 글자는 안 들어가 있지만 새와 관련된 글자, 제비도 새니까 함께 다뤄봤습니다. 이 새조자는 의외로 많이 사용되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지금 뭐 다른 글자들을 살펴볼 때 새조자가 들어간 글자가 많죠. 삼백육십삼 강은 이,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새추자와 새조자의 한 약 한 육십여 자 되는 글자를 짧은 시간에 살펴보셨습니다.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어, 교재가 순서대로 안 돼 있을지 모르지만 교재도 봐, 보시면서 익혀봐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새의 특징들을 예, 잡아서 <coughs> 새의 특징들을 생각하면서 글자를 공부하시면 예, 조자 원리, 추리력, 응용이 이런 것이 좋아, 좋아질 것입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납니다.